이팝나무, 팽나무 이런 것들이 쭉 심어져 있다고 팻말이 붙어 있네요. 야, 어부림 요 데크길에 이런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참 운치가 있네요. 남해 분들도 여기 단풍 보러 온다더만 아주 숲길이 이쁩니다. 아주 단풍이 멋들어지게 들었습니다. 인위적으로 심었다고 하지만은 심은 지 오래되다 보니까 굉장히 숲이 우거지고 해변은 다 몽돌 해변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해변가 따라서 이렇게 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습니다.